엄마 다 먹었어. <laughs> 하루이틀이야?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해방타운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백지영님이 마라탕을 직접 만들어서 드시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오늘 이렇게 대용량으로 한번 만들어봤고, 같이 먹으면 좋을 치킨볼도 같이 준비했고, 짜잔! 양념소스도 준비했어요. 마침 날씨도 비가 오는데 비 오는 날에 마라탕 다들 아시죠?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기 전에 먹자 준비! 짠! 마라탕 매울까봐 음료는 쿨주시로 준비했어요. 일단 치킨볼 먼저. 학교 앞에서 한 꼬치에 네 알 들어있는 그 치킨볼 기억하세요? 그 맛이에요. 옥수수면. 한창 마라탕이 대유행했을 때 엄청 많이 먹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또 엄청 맛있고 새로워요. 아, 치킨볼 맛있다.
와, 치킨볼이랑 마라탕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와, 중국 당면. 와, 중국 당면. 와, 여러분 깜빡하고 새우볼을 못 넣었어요. <laughs> 나중에 또 해먹는 걸로. 음. 응? 아, 분모자도 안 넣었어? 엄마가 옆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분모자도 안 넣었어요. <laughs> 다 빼먹었어, 다. 음. 와. 하지만 고기하고 옥수수면만 있다면? 음. 여러분은 마라탕 재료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재료가 무엇인가요? 저는 이 옥수수면이 제일 좋아요. <laughs> 어머니는 푸주라고 하시네요. 짜자잔, 치킨꼬치. 음.
아, 국물 진짜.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푸주. 음, 맛있네. 중국 당면이랑 옥수수면에 엉켜있는 그 맛. 아, 맛있다. 음. 배추, 푸주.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중국 당면. 푸주랑 중국 당면은 하루 전에 미리 물에 담가 놓았어요. 아, 아. 야채들이 숨이 죽으면서 부피가 많이 작아지네요.
숙주 좀 많이 넣을걸. 허, 심이. 음. 생각보다 양이 얼마 안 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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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거는 혁명이야. 치킨볼 마지막 한 입만. 음. 짠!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비 오는 날 마라탕을 집에서 왕창 해서 먹어보았는데요. 한창 마라탕을 많이 먹었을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때 정말 동네에 있는 마라탕집이라는 마라탕집은 다 돌아다녔는데 그때를 생각하면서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특히 또 날씨가 비가 오고 그래서 더 더 맛있게 느껴졌고요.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스 구입해서 좋아하는 재료 사다가 끓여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가 촬영하는 거라고 편집하는 거 모두 다 저 혼자서 하다 보니 부족한 점이 너무너무 많은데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만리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 엄마 다 먹었어.
잘했어. 하루이틀이야?
<laughs>
하루 이틀이어야지 되지.
하루이틀이야? <laughs>